하루_명언공부 12월 18일입니다. 1등 용문 신가 10배 라고 하는 이태백의 시입니다. 용문에 한번 오르니 몸값이 10배로 뛰는구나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태백은요, 25세에 고향을 떠나서 각지를 전전했습니다. 남다른 재능과 큰 포부를 가졌지만 마땅한 추천자를 만나지 못해 서른이 넘도록 벼슬에 나아가지 못합니다. 당시 형주 장사로 있던 한조종은요, 후진들을 많이 추천해서 명망이 높았습니다. 이태백은 형주를 여행하던 차에 한조종에게 편지를 보내가지고 나를 좀 도와주십사 라고 요청을 하면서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제가 듣기에 태어나 만호후에 봉해지지 못하더라도 한형주, 한조종을 말합니다. 한조종의 눈에 들기를 바란다고 하더군요. 많은 인재들이 당신의 문하로 달려가 일단 추천을 받으면 마치 잉어가 용문에 오르듯 몸값이 10배로 뛴다더군요. 라는 글을 통해 가지고 나 좀 추천해 달라 라고 하는 추천서를 요청을 합니다. 이태백이 말한 용문은요, 산서성과 섬서성을 가르는 황하의 일단으로 이곳에 거센 물살을 거슬러 올라 용문에 이르면 잉어가 용으로 변한다라고 하는 전설이 전해옵니다. 바로 등용문이라고 하는 그런 전설입니다. 위대한 역사가 사마천도요, 자기 자신이 용문에서 태어났다라고 기록에 남기고 있습니다. 이 1등 용문 신가 10배는요, 어느 순간 기회를 만나 두각을 나타내면 그 가치가 크게 오른다라고 하는 뜻으로 정착을 했습니다. 1등 용문 신가 10배였습니다. 하루 명언 공부 이어서 중국사의 오늘 1271년 12월 18일 원나라 세조 쿠빌라이가 유병충의 건의를 받아들여 몽고의 국호를 대원으로 결정했습니다. 이 국호는요, 주역의 대제건원이라고 하는 괘 이름에서 딴 것입니다. 유병충은 한족으로서 원나라 세조 쿠빌라이를 보좌해서 원나라의 한화, 즉 중국화에 큰 역할을 했고 원나라 초기 정권을 안정시키는데 나름대로 도움을 주었던 그런 유명한 인물입니다.